오늘도 저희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탁월한 선택! 시스터! 굿모닝 다리를 어깨넓이보다 넓게 벌린 상태에서 수건도 넓게, 팽팽하게 잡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상체를 회전시키면서 최대한 늘려줍니다. 이상해 보이지만 굉장히 순환하는데 좋은 동작입니다. I give you the world it is I you want if I was God I would say take you where you belong if I could I would get something new something new then I would have what it takes make you feel like you're safe cause all I need is just some someone like you someone like you. 마찬가지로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린 상태에서 골반을 고정하고 상체를 오른쪽으로 숙인 상태에서 팔을 위아래로 두번 천천히 내렸다가 올리고 옆구리에 힘을 주면서 올라옵니다. 내려갈 때 옆구리 겨드랑이까지 시원하게 늘려주세요. 자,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같은 동작을 반복해주세요. 마찬가지로 골반 꼭 고정하는 거 잊지 말자, 기요 yeah, 이번에는 발 사이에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좁게 벌린 상태에서 허리를 곧게 펴고 상체를 숙였다가 올라오면서 팔을 머리 뒤로 쭉 넘겨 줍니다. 내려갈 때 허벅지 뒤쪽을 시원하게 스트레칭해 주세요. 모래사장 위라서 약간 어쩔 줄 몰라 하지만 우리는 평정심을 가지고 동작을 진행해 보아요. I've been feeling so small. Watch the c l ticking off the wall. 수건을 넓게 잡은 상태에서 팔을 귀 뒤로 넘겨서 두번 바운스 해준 다음에 내려옵니다. 날개 쪽지를 시원하게 자극해준다는 감정을 실어가지고 뒤로 보냈다가 앞으로 돌아올 때는 배꼽을 뒤로 밀어내는 느낌으로 허리를 뒤로 밀어내주세요. 시작 수건을 팽팽하게 잡고 옆구리를 살짝 늘렸다가 다리를 들어 올리면서 같은 쪽으로 상체도 기울여 주세요 수이는쪽 옆구리가 자극이 오도록 꾸겨주는 느낌으로 진행해주시고, 늘릴 때는 최대한 팔이 귀를 가리면서 옆구리를 쭉 늘려주세요. <목소리> 반대쪽도 같은 동작을 반복해 주세요. 시시. 시시. 시자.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고 무릎이 안으로 모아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스쿼트를 하고. 상체를 최대한 비틀어주세요. 스쿼트하고 돌리고 양쪽 번갈아가면서 진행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아침부터 운동하는 나 너무 너무 멋있어요. 오늘도 승리하세요. 오 예. 구독. <laughs>